자, 수능 이 번의 정답은 이 번입니다. 수능 이 번의 정답은 이 번. 자, 얘는 사각형 에이비씨디를 우리가 좌표축 위에다가 올려놓고 생각할 거야. 점 B가 원점이 되게끔. 그래서 일단 시작부터를 올려놓고 시작을 해볼게요. A, B, C, D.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사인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비씨와 선분 씨디의 중점을 각각 이에프라고 하고, 여기 중점을 각각 이에프라고 하고, E를 꼭지점으로 하고 A와 D를 지나는 포물선과 선분 에이에프가 만나는 점을 G라고 하자. 포물선과 에이에프가 만나는 점을 G라고 하자. 선분 에이디 위를 움직이고 있는 점 P를 지나고 에이비와 평행한 직선이 포물선과 만나는 점을 Q라고 할 때 여기 위에 점 P가 있고 수직인 직선이 포물선과 만나는 점을 Q라고 할 때 에이큐피의 넓이의 최대값 에이큐피 얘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라는 게 문제네. 그럼 일단 주어진 조건 가지고 관계식 쓴 다음에 세우면 되니까 일단 뭐부터 찾을까? 얘도 포물선과의 교점이니까 포물선 좌표 다 찾아야겠다. 여기가 사, 영, 여기가 이, 영이 꼭지점이고 영, 사랑 사, 사 지나니까 요 이차 함수부터 y는 a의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다가 영, 사 지나니까 대입해주면 사는 사에이, 따라서 a는 일이다 라는 게 나오네. 그래서 요 이차 함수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다 라고 놓고, 자, 그 다음에 영, 사랑 여기 f 사, 이 얘가 중점이다 라고 했으니까 두 점을 지나는 직방 기울기부터 에이에프의 기울기는 사 빼기 영분의 이 빼기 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y절편은 사. 그래서 A와 F를 지나는 직방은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네. 여기 위에 있는 점 P, x좌표를 t라고 놓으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t 더하기 사가 돼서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t 더하기 사가 되고, 그리고 여기를 t로 놨으니까 이때 q는 x좌표 마찬가지로 t가 되겠지? y좌표는 얘 위에 있는 점이니까 전개해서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더하기 사.
얘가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더하기 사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선분 피큐의 길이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티 더하기 사에서 빼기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더하기 사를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t제곱에 플러스 사, 이분의 팔, 이분의 칠 티에 얘가 되겠지, 피큐. 그 다음에 뭐 여기서부터 여기가 높이 h가 될 건데 이게 t잖아, 이게 t. 높이는 t다. 그래서 이 삼각형의 넓이 에프티, 에프티? 에스티라고 볼게. 에스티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전개해주면 사분의 전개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티의 세제곱 더하기 사분의 칠 티 제곱. 얘의 최대값 미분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티 제곱에 플러스 이분의 칠 티 마이너스 이분의 일 티로 묶으면 삼 티 마이너스 칠 티는 영 또는 티는 삼분의 칠이 삼분의 칠 싹 갖다 넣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세제곱은 이십칠분의 이십팔 삼백사십삼 사 곱하기 구분의 삼백사십삼? 똑같나? 그러면 뭐야 여기가 나 뭐야 구 뭐야 계산이 안 돼. 이거 넣어주면 나와?
백팔 분의 삼백사십삼.
나와? 나와? 오케이. 백팔 분의 삼백사십삼 나오죠? 오케이. 넣어주면 되지. 식은 다 또 맞으니까. 됐죠? 자, 넘어가서.